안녕, 난 호기야. <laughs> 호기. 핑크퐁.
티라노사우루스 렉스.
난 최고 사냥꾼.
티라노사우루스 렉스.
사냥을 시작해볼까. 날카로운 이빨, 강력한 턱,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. 으아!
머리에 뿔 세 개, 뾰족 뿔 세 개, 난 무섭지 않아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뿔이 세 개, 트리케라톱스.
나는야 힘센 공룡 안킬로사우루스. 그 누구도 내 앞길을 막을 수 없어. 꼬리에 뼈뭉치를 힘차게 휙휙. 힘센 공룡 안킬로사우루스. 안킬로사우루스! <laughs>
핑크퐁 앱에서 놀자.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.